저기 엎드려 있네? 와! 얘 뭐야 얘? 기차 온다, 기차 온다. 기차 온다. 야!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형 알림이 안 떴어. 어? 몇 명이고 지금? 어 맞네. 64명밖에 안 되네. 야 오늘 알림 안 떴나? 맞네. 시청자 수가 이게 알림이 뜬 시청자 수가 아니네. 야 너네들 알림 안 떴는데 어떻게 들어왔어? 야 오늘 시청자 대박인데? 야 알림 안 떴는데 어떻게 들어왔어? 그냥 느낌대로 유튜브 보는데 떴음. 아 유튜브 보고 있는데 유튜브 추천이 떠가지고. 아 알림 안 뜬 사람 진짜 많네. 야 그래도 알림 안 떠도 꽤 온다. 어? 500명 넘었다.
메가너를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알람 떴지? 이제 알람 떴지? 맞지?
자, 여러분들 조랄의 배틀그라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오늘 해볼 조라는 무엇이냐? 그냥 컴퓨터한테 죽기.
파란색 하트.
오랜만이야. 아니요. 오랜만 만나?
로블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오랜만 만나? 2,000원 감사합니다.
이용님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2,000원 감사합니다. 에 미형님.
맞으니까 반말 니니은요 큐.
오케이 오케이 형님 죄송합니다. 그게
삼성라이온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제일 중요해요. 라이온즈 왔나?
오랜만.
어 그래 삼성 라이온즈 요즘 야구 좀 괜찮나?
1415 이상유님 슈퍼.
Baby, this is do or die.
김지현, 초이민, 국산감초님 구독 감사합니다.
Feel it in my veins tonight.
구타는 장거리 못하겠다.
Emotional suicide. You know it's an eye for eye. I didn't wanna walk the plank. No, but the Mariona, it came.
바로 앞에 컴퓨터 2층인 것 같은데.
Like the thunder, I was on my way to going under. Swimming in the pain, yeah, I was covered in a tidal wave, in a tidal wave. But I'm a fighter. Try to take me down, I'm going higher. Baby, you've been playing with some fire. You've been playing with fire. One day you will see what you made of me. Found my inner peace. You watch it release in the dead of night. In the dead of night.
아! 아! 그럼 나머지는 어디 있는데? 저기 있나? 확인. 나 미안한데 나 솔탄 6개다.
나머지 한 명 확인. 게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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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진짜. 끝. 뭐야? 야, 너 그거 좀 위험한 판단인데. 아, 재미없어. 노제. 야, 내 정지 먹는 거 보여줄게. 북행 간다.
해나님 슈퍼채팅
정지 먹는 거 보여줄게.
Baby, this is do or die.
2,500원 감사합니다.
해나야!
오빠 서울말 써줘.
해나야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재민TV라고 합니다. 닥쳐 임마! 더 못 봐도 돼.
Feel it in my veins tonight.
조프렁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Emotional suicide.
바보 같다.
You know it's an eye for eye.
민수님 구독 감사합니다.
야! 장가 가는 것보다 내가 정지당하는 게 더 느리다고?
개구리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형 BHC 아님 BBQ 뭐가 더 맛있어.
BBQ보다는 BBC 아닌데, BBC가 아니라 뭐지?
트렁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BHC. BHC.
키읔개구리님 콜라가 더 맛있어요 키키키키흑.
콜라 맛있지. 형이 또 콜라 엄청 좋아하잖아. 어렸을 때 아마 형 썰 좀 풀 그런 방송할 때 콜라에 대한 이야기를 몇 번 했을 거야. 어렸을 때 한이 맺혀가지고 좀 내가 직장인 되고 나서부터 군대 갔다 와서 이제 막 공부하고 취업하고 나서부터 내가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때부터 콜라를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지금까지 살면서 하루에 1.25리터 무조건 먹어.
재민이 형 오늘따라 멋지.
하루에 1.5리터 콜라 페트병 한 개 하루에 하나씩 무조건. 좀 광적이야, 광적. 좀 뼈나 이런 것도 좀 문제가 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어렸을 때 한이 맺혀가지고 해서 막 그 장 보면은 막 콜라 막 묶음으로 된 거 있잖아.
곰돌이 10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묶음으로 그런 거 막 사고 그래.
오아이 목 핥으면 콜라보다 더 맛나요 키키키키흑.
닥쳐라. 누가 보면 네가 내 목 핥은 줄 알겠다 이 도라이. 근데 콜라 때문에 집에 종이컵 있어.
조프렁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종이컵을 사놨어 내가.
어쩔 수 없다. 내가 누구? 재민형 짝퉁 동생조 지트럭 그 하늘 내가 풀어줘야겠네 유후키키흑.
뭐야? 뭔 한을 풀어.
후다닥 유유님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 한 다 풀었지. 콜라는 진짜 너무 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막 종이컵 사놓고 설거지하기 귀찮아가지고. 근데 콜라도 줄여야 되는데 좀 콜라도 어머니가 좀 걱정하시더라고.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냐면서. 좀 많이 먹긴 해. 하루에 1.5리터면 10개면은 1.5리터 10개. 아니 10일이면은 10개. 한 달이면 30개를 먹는 거잖아.
샤크라의 한이 최고조 가라가라가차 확가쳐.
<laughs> 얘들아, 샤크라의 한 아는 사람. <laughs> 샤크라의 한 아는 사람.
그렇다면 조트럭의 미션 단판으로 할래? 지금 할래? 키키키키키키키키.
조트럭 미션은 해자가 많거든. 지금도 하고 단판도 하고 그 다음 판도 하고 계속 할래. 지금 하자 지금. 뭔데?
1킬당 250M 컵 원샷이 5,000원 대신 맛있게 먹어줘야 됨. 키키키키키 섹시하게 원샷 포즈는 자유.
1킬당 종이컵 종이컵 원샷이라고?
감사합니다.
이거 사람이거든. 잠깐만. 3명. 확인! 아씨. 콜라 한 잔 원샷? 그러면 5,000원이라고? 개꿀이지. 씨. 이 정도면은 250 맞나? 야, 종이컵 하나가 250 맞지? 아. 확인! 야, 친구 살려봐. 친구 살려봐.
원 감사합니다.
매매매매매매.
감사합니다.
매매매매.
Oh, you tell me stories. You tuck me in. And the second you leave, I call you right back to check for monsters in my sheets.
바보 같은 놈들, 바보 같은 놈들, 바보 같은 놈들.
Yeah, high school was hard.
원불비 맞나? 잠깐만, 잠깐만, 이거 좀 매번. 야, 잠깐만, 뭐 내가 암만 콜라 좋아해도 연속 4잔은 좀 힘든데.
You'd fight with my mom.
900원 감사합니다. 내일의
I'd fall asleep to the screaming sound machine always speaking, left emotional scars.
형 스프라이트로 갈아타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미션이 죄송해요. 죄송해요.
Solo
연막 피고 난리 났네, 난리 났네.
And now that you are gone, I'm doing things that I shouldn't know wrong. I'm doing things that I should. 21, a solo 50.
두 잔. 어!
선우님 구독 감사합니다.
와, 대박. 저기 엎드려 있네? 와, 대박. 와! 얘 뭐야 얘. 기차 온다, 기차 온다. 기차 온다. 야.
우리 신님 슈퍼채팅 2,000원가 웅장해
뭐야? 치킨 아니야?
두루치기님 슈퍼채팅 5,900.
야, 근데 몇 잔 마셔야 돼 지금? 몇 잔 마셔야 돼? 4잔 마셔야 되지. 여기서 저쪽에 있는 애들 넘어오는 애들 총 쏘고 있을 때 하면 기저씨 하면 킬하고. 근데 얘는 미친듯이 미친. 근데 여기서 문제는 얘네들이 머리를 쓰는 거야. 머리를. 무슨 머리를 쓰는지 아나? 일부러 각을 보여줘. 자기 쏘라고. 봐봐. 일부러 봐봐. 보여줘 이렇게. 자기 쏘라고. 자기 쏘라고. 왜냐? 이렇게 내가 얘네들한테 한눈이 팔려 있어야. 와! 다시 말해서 내가 삼뚝이 아니었으면은 죽을 뻔한 거지. 와! 하지만 문제는 지금 이 소리.
지금 학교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음 행선지는 죽음의 외다리. <laughs> 기차 소리,
학생 여러분께서는
슈퍼채팅 감사합니다.
기차 소리, 기차 소리, 기차 소리.
학교에 가주시기 바랍니다.
냐미온제무미니 오빠나가자야 오제치무데 에소망고기 오프나지.
The train bound for Hokyo is now approaching.
다운유에도와자.
장혜훈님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만. 시체 어디 갔지? 야, 잠깐만. 여 있네, 여 있네. <laughs> 아, 나 이거 웃겨 죽겠네 이거.
HJ.
아, 진짜 이거 대박이다. 구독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컴퓨터였던 것 같아. 얘인데 그냥 컴퓨터였던 것 같아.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는데? 점프는 왜 하는데? 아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안 누를 것 같은데.